그냥 와도 오케이. 스마트 예약으로 가뿐하게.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이용해 미리 예약하고 원하는 시간에 패스. 주차부터 출국 수속까지 누구보다 빠르게. 스마트 패스로 신분증 없이 간편하게 탑승.
이제 지갑도 꺼내지 마세요.
그냥 말만 하면 오케이. 어떤 언어든지 척척 알아듣고
Wie komme ich zum Gyeongbokgung Platz?
목적지별 교통 경로까지 추천하며 가까운 탑승 위치까지 안내.
만능 통역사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Danke.
그냥 먹어도 오케이. 내가 퇴근하면 셰프 로봇의 시간. 굽고 튀기고 알아서 척척 요리 가능. 인공지능 로봇 셰프가 시도 때도 없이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겠습니다.
이십사 시간 손맛 좋은 로봇 셰프에게 주문하세요.
그냥 지켜만 봐도 오케이! 디지털 트윈과 함께 세상 참 편하게! 공항 시설물과 장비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수송 시스템 운영 상태 모니터링으로 이십사 시간 안전하고 정확하게.
미리 예측하고 더 꼼꼼하게 지키겠습니다.
그냥 퇴근해도 오케이. 전표 처리, 회의록 작성, 공문 발송 등 단순 업무 처리부터 자료 정리까지 언제 어디서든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알아서 척척.
스마트하게 믿고 맡기세요.
그리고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는 인천공항. 다양한 분야의 새로운 미래 기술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을 조성. 즐길거리, 볼거리 가득한 스마트한 공항. 디지털 에이아이로 소통하는 인천공항을 만들겠습니다.
더 빠르고, 더 편하고, 더 똑똑하게 이게 모두 가능하다고요?
네, 가능합니다. 디지털 대전환, 인천국제공항의 새로운 도약, 지금 시작합니다.